구독해주세요. 하트뽕.
마인크래프트! 우리가 뽀로로 크롱으로 활동할 때 정말 재밌게 했었지. 하지만 이제 캐릭터가 바뀌었으니까 다시 한번 시도해볼까? 좋아, 그럼 스킨부터. 어, 스티브. 어? 이거 뭐야? 돼지?
아, 내 눈!
왜 이렇게 빙구같이 생겼냐? 그리고 이건 꿈토이. 우와, 그리고 이 스킨은 바로 나의 사랑스러운 스킨이라고. 그럼 마인크래프트 제대로 한번 시작해볼까? 오, 시작됐다. 오호호, 돼지야 안녕. 캬, 신선한 야생이 나를 반기는구나. 붉게 물든 노을 그리웠다. 마인크래프트 야생아. 아, 이 귀여운 나의 뒷모습. 좋았어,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 꼬마. <laughs> 자, 꿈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이 채널의 마스코트 시방입니다. <laughs> 뭐야? 야, 이 자석들아! 인사 좀 하자, 이 자석들아! <laughs> 니들이 겁날 줄 알아? <laughs> 좀비 안녕. 크리퍼야, 다음에 보자. 난 니들 손에 쉽게 죽지 않아.
쭈빼기.
잠깐만, 잠깐만. 나도 나무 캤다고. 무기 좀 만들자, 이 자석들아. 들어와, 들어와. 무기 없어도 니들한텐 이기거든. 도와줘, 얘들아. 시방.
어? 뭐지? 어디선가 시방이의 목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에이, 설마.
<laughs> 아니겠지? <laughs> 꼬마 꿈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입니다.
아우, 스킨 뭐야. 너무 귀엽잖아.
작년에 뽀로로로 마인크래프트 하다가 캐릭터 바뀌어서 못했는데 정말 다시 하고 싶었다, 마인크래프트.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완전 초보라고.
그니까 내가 있잖아. 내가 알려줄게.
어? 근데 꿈냐, 너도 초보잖아. <laughs> 야생에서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그렇지, 손으로 벅벅벅벅.
나무 캐기.
아우 손이야.
이렇게 한 그루만 쭉 다 캐면 야생에서 살아남을 준비가 시작된 거라고. 우와, 이제 한 그루 다 캤다. 그러면 작업대 만들어야지.
맞아, 작업대.
나무로 바꿔서 네 칸을 이렇게 연결하면 작업대 완성.
우와, 그래도 작년에 해봤다고 잘하는데?
<laughs> 그럼 작업대를 놓고 나무 막대기를 만들어주세요. 자, 됐다. 그러면 나무 막대기로 칼을 만들고 호미도 만들자. 나무를 한 그루 정도만 더 키우면 되겠어. 어? 양이다. 야생에서 처음으로 가장 중요한 동물은 양이라고.
맞아, 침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세 마리가 필요해.
어? 양이, 여기 또 있다. 아싸, 양털 3개 획득. 저녁에 침대 만들어야지.
맞아, 침대가 없으면 무서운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워야 된다고.
<laughs> 으흐, 끔찍해. 곡괭이도 완성. 이제 도구가 완성되었어.
도구가 완성되었다면 이제 광질을 하러 가야 돼.
오케이. 맞아, 광질을 해야 돼. 근데 석탄이 어디 있을까?
저쪽 어딘가에 있을 것 같아.
저기 석탄이 보인다. 무조건 처음엔 석탄이 있어야 된다고. 석탄이 있어야 횃불을 만들 수 있어.
맞아, 맞아. 횃불이 없으면 엄청 깜깜해서 무섭다고.
우와, 얼마만에 해보는 광질이냐. 아싸, 석탄 획득. 오늘 밤은 왠지 이 동굴에서 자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든다. 오, 석탄이 꽤 넉넉하게 있는데. <laughs> 이걸 빨리 캐고 동굴집을 완성해야겠어. 자, 이제 드디어 석기시대다. 돌로 만든 돌칼. <laughs> 그리고 나에게 가장 필요한 돌곡괭이. <laughs> Good.
그럼 나무 칼이랑 나무 도끼는 어떡할 거야?
응, 강물에 바로 버려버리기. 손절. <laughs> 오, 내가 좋아하는 오징어. 오늘 저녁은 오징어 통찜이다. 오, 먹물 봐. 어디가 이리 오라고. 오예. <laughs> 오징어 잡았고. 오, 벌써 날이 어두워졌어. 빨리 집에 들어가야겠다. 오, 내 집.
일단 너무 어두우니까 횃불부터 만들자.
오, 알겠어. 나무 꼬챙이에다가 석탄을 올려주면 횃불 완성. 횃불을 밝혀주세요. 우와, 갑자기 집이 아늑해졌다. 그럼 이제 집 대문을 만들어 보자고. 나무를 6개 쭉 돌려주면 문 세짝 완성. 그럼 입구에다가 문을 달아주세요. 여기다 달고 여기다 달고 문 닫아.
아, 뭐야. 문이 왜 이래?
뭐지? 문이 왜 이렇지?
바보인가?
<laughs> 안 되겠어. 여기 하나 더 달아. 아싸, 이거 보라고. <laughs> 문이 좀 이상한데? <laughs> 잠깐만. 문이 왜 이래?
와, 이건 천재적이야.
<laughs>
천재인가?
절대 다치지 않는 그런 문이라고.
바보인가?
이건 문이 아니야. 다시 여기에 벽을 세워주고. 이제 제대로 됐나? <laughs> 문이 왜 이렇게 열려? <laughs> 자, 이제 새로운 문을 달면, 우와, 완성! <laughs> 나 이제 뭐 해야 되지?
자, 그럼 이제 침대를 만들어봐.
아하, 침대! 자, 이제 나의 러브하우스에 온 걸 환영해! 인테리어의 완성은 침대라고! <laughs> 침대 설치! 문이 왜 나와? <laughs> 침대에 나와라! 이야, 나의 집이 완성되었다. 배고파. 안 되겠어. 화로를 설치해야겠다. 한쪽 구석에 화로를 설치하고 고기를 좀 구워야겠어. 아까 낮에 잡은 돼지고기를 구워보자. 캬, 이것이 진정 아늑한 러브하우스지. 완전 캠프파이어 같다. <laughs> 오, 우리 친구들은 다들 뭐하고 있을까? 오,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어디지? 어우, 소름 끼쳐. 저 침소리. 내가 그렇게 맛있게 보이니? 아우, 미안해. 미안, 미안. 너희들하고 싸울 시간이 없다고. 난 용암지대를 찾아서 다이아를 캘 거라고. 오, 이상하다. 분명히 여기 근처였는데. 어? 저기 아닌가? 맞아, 맞아. 저쪽 끝에 빛이 비치는 것 같아. 저기 있다. 용암지대. 아싸. 여기 분명 수많은 다이아가 매장돼 있을 거야. 아, 스켈레톤이 왜 이렇게 많아? 오, 따가, 따가, 따가. 오, 도망, 도망. 뛰어, 뛰어. 개피, 개피. 오, 한 위로 올라오면 못 찾겠지롱. 아이, 아우, 저리 좀 가라고. 안 되겠어. 언덕 뒤에서 피 좀 채워야겠다. 제발 좀 나 좀 괴롭히지 마라. <laughs> 이런 실수를 하다니. 밤에 이렇게 죽더라도 절대 당황하지 말고 차분하게 나무를 캐주세요. 아무도 없지? 오예, 나무 캐기 성공. Creeper 안 돼. 나 지금 죽으면 안 된다고. 조금만 더 캐면 된단 말이야. 아싸, 여기서 캐야겠다. 야! 야, 너 이 자식! 아! 침착, 침착, 침착해야 돼. 나무부터 한 그루만 캐면 이 험난한 야생에서 살아나갈 수 있다고. 막대기를 만들고 막대기로 칼을 만들면 아싸! 자, 덤벼! 덤벼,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아싸! 벌써 아침이야? 히, 오늘도 망했군.
아, 내 눈! 아!
다음번에는 다이아를 많이 캐서 꼭 부자가 될 거라고. 꿈토이의 마인크래프트 도전 앞으로 많이 기대해주시고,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